왜? 왜 도대체?
안녕하세요. 여기는 해운대 요트 경기장에 제가 왔는데요. 오늘은 저희 육병동에 2025년 신규 간호사들과 요트를 체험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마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저희가 온 날은 이렇게 날씨가 빵긋빵긋 너무 좋아서 지금 얼굴이 익을 것 같아서 저희 25년 신규 육병동 새내기 신규들을 소개하려고 하거든요. 여기 제 오른쪽부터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육병동의 신규 간호사들을 소개해봤는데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한 가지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선생님들이 다 같이 입사한 선생님들도 있지만 6월 달에 뒤에 오신 선생님도 있기 때문에 서로 친하기도 친하지만 어색한 부분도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친해지길 바래 해가지고 2명을 선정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요트를 한번 타고 바람을 쐬고 들어오면서 저희가 그 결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저희가 저희 병원만의 특혜라고도 할 수 있는 요트 체험을 저희가 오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체험하러 가기 전에 요트를 타보신 경험이 있는지 선생님들, 있으신 선생님들 계실까요? 아무도 없어요. 저희는 그럼 이제 요트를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대건 밥도 먹었잖아.
네.
체해가지고 소화되려고.
저는 신규 왕고입니다.
맛있는 피자 먹고 치킨 먹어서 좋은 거지. 안 힘들어?
아, 괜찮습니다.
요트 지하철.
네.
몇 시에 일어나요?
저 데이 때는 4시 반?
<gasps> 4시 반? 와, 힘들겠는데?
전 만덕동에.
어! 우리 진짜
<laughs>
고! 고! 여기로 고! 가겠습니다. 고! 가자. 어떠세요? 좋아요?
네.
네. 좋으면 소리 질러! 아, 근데 햇빛이 딱 햇빛 가리개 마시면 딱 좋을 것 같아. 맞지?
네.
모자, 양우산을 펼까?
한 5분 떨어뜨려.
여기서?
예, 아니요?
진짜요?
진짜요?
뭐 하는 거지 내가?
나도 모르는데.
뭐 하자는 거지? 시원하지? 빠지고 싶은 사람! 대답 안 하네. <laughs> 택도 없는 질문을 내가 한번 빠져서 건져줄게. 대답 안 해? <laughs> 날씨 근데 진짜 좋다. 와! 와! 날씨 진짜 좋다. 와, 시원해. 바지 안으로 바람 들어가고.
조심. 어우, 신발 조심. 폰 조심, 폰 조심. 진짜 폰 조심. 많이 뜨겁니다, 폰.
2억 5천이? 아, 너무 가까이 찍어. 2억 5천.
저쪽. 저쪽에 보이는데.
네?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저 보이나 이게?
이거 한 5초 이상 올라가면
고소한다고요? 고소할 거예요?
아니 하나요?
선생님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어요?
예.
아, 여자친구 없는 PD 없어요?
다 있을 거예요.
왜? <laughs> 왜 도대체?
주시죠.
왜? 우리 애들 남자친구 없는 애들 있는데 여기에
두 분 다 없으세요?
이 친구는 있고요. 결혼을 약속한 친구. 결혼을 약속하자. 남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써주세요.
아, 진짜 나 못해요.
왜?
아, 진짜 안 돼요.
빨리 방송을 위해서 한다. 빨리 하나, 둘.
아, 그러면 이렇게.
나의 피앙새야. 우린 곧 <laughs>
뒤돌아서 해.
한 번만. 아니면 사랑해. 땡 사랑해 해줘.
아, 무서워.
한 번만.
앞을 보고 어떻게 해야 되나?
아파해도 된대.
앞을 보고 어떻게 해야
예? 여기? 아, 저 허공이 크게 얘기해 그러면. 앞을 보고 할 거면 정말 목소리 터지도록 해야 되고, 뒤로 보서 할 거면은 살짝 궁금해 사랑해 이렇게. 알겠지? 자, 결정하세요. 빨리.
아니요.
빨리.
못하겠어.
왜? <laughs> 내가 대신해줄까? 네 남자친구를 내가 왜 사랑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래서 선아부터 하자. 선아야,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 통 씁시다.
나타나.
<laughs>
뭐라고?
이름 부르고 사랑하는 거지. One, go! 오빠 사랑. <laughs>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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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야, 나타나 보잖아. <laughs>
방송을 위한 이렇게 희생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너무 감동스럽죠. 이 어떻게 솔직히 방송을 뭐 저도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친구들에 비하면 그래도 노출이 많이 된 편이라서 괜찮지만 이 친구들은 요트를 타고 온 줄 알았는데 방송까지 나와야 되는 얼마나 <laughs> 부담감이 심할까 했는데 그래도 용기 내줘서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동했습니다. 네.
어디 계세요?
<laughs> 그다음에
태연 언니.
<laughs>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얼른 얼른 나타나라.
그래.
다음에 같이 오자.
와!
와.
이런 거라고.
나도 그.
오빠 사랑해. 자, 저희는 지금 요트를 타고 지금 시원한 곳에 와 있는데요. 바람은 너무 많이 시원해서 좋은데 햇빛이 너무 조금 뜨거워서 빨리빨리 이제 한 분 한 분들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간호사 23년 차 되노니까 처음에 제가 간호사를 했던 처음 기억이 생각나서 제가 꿈은 간호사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규 간호사들의 처음에 꿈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다 간호사가 됐는지 한 분씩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저는 저 이모가 간호사신데 그냥 그런 걸 보고 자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간호사의 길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해보니까 적응이, 아니 뭐지? 맞는 것 같아요, 적성에?
그러니까 공부할 건 많은데 환자들이랑 라포 형성하고 하는 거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전 간호사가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진짜?
네. 근데 실제로 해봤을 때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확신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게요. <laughs> 근데 어떻게 밀고 가니까 좋은 결과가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전문직이다 보니까 거기에 매력을 많이 느꼈고 나이가 들어서도 언제든지 할 수 있고 그리고 꼭 간호사 그 면허로 그 병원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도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는 길이 다양하기 때문에 거기에 매력을 많이 느꼈습니다. 네.
저는 고등학생 때 코로나 시대여가지고 그 간호사 파견 이런 게 많았는데 그걸 보면서 아, 간호사 해야겠다 그걸 느꼈어요.
만약에 전쟁이 나서 파견 가야 되면 갈 거야?
아, 저는 무조건 갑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진로를 고민하다가 이제 사람을 돕는 일이 가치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또 생명, 건강이 정말 사람한테 있어서 중요한 우선순위인 것 같아서 네, 간호사를 직업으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릴 때부터 간호사라는 직업이 막연히 그냥 멋있어 보여서 제가 그런 멋있는 사람이 되려면 간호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어릴 때부터 꿈을 키워왔습니다.
저는 흔한 레파토리기는 하지만 수술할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병원에 입원을 했었는데 그때 보고 이제 잘 세심하게 챙겨주시고 그런 모습이 좋아 보여가지고 저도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 25년 신규 간호사들의 간호사가 되게 된 계기를 들어봤는데 많이 다른 게 저는 저 때는 엄마가 추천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꿈은 디자이너였지만 엄마가 제가 봤을 때는 감각이 없어 보였던 거지. 센스도 없어 보였고 네가 그걸로 밥 벌어 먹고 살겠니? 해서 저는 엄마 아빠가 간호사 전문직, 여자 전문직으로 간호사나 선생님이 어떻냐 했는데 간호사를 했었을 때 저는 솔직히 친구들이 엄청 놀랬거든요. 제가 간호사를 한다는 거에. 그래서 지금 23년 어떻게 하다 보니 23년 지금 됐는데 그래서 선생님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이런 요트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부탁드릴 건 힘듦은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만 참고 견디면 또 좋은 날도 오고 또 선생님들의 그 간호사 생활에 자양분이 될 것들이니까 참고 견디면 좋은 날 올 거니까 우리 모두 힘내봅시다. 잘 부탁드리고 이제는 앞으로 이제 독립을 해야 되니까 많이 힘들 걸 알거든요. 힘들면 언제든지 나한테 얘기하고 뭐 말하기 힘들면 카톡도 있으니까 뭐 메시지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소통이 제일 중요한 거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소통. 그러니까 얘기 많이 하는 걸로. 알겠죠? 우리 힘내봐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저기 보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렇게 저희가 수영만 요트 경기장에 요트를 타러 나올 일도 솔직히 흔하지 않은 기회고 해서 선생님들도 더 친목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는 내 바람에 그냥 한 가지 게임을 하려고 하거든. 추억 쌓기 게임. 그래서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가운데에서 예쁜 포즈나 웃긴 포즈, 자기가 자신 있는 포즈 하나 지어서 사진 찍기 우리 게임 하는 걸 할 건데 어때요? 동의하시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한 명 아니면 두 명? 두 명! 한 명 하면 부끄러우니까 그럼 두 명 합시다. 가위바위보 합니다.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누구? 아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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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살래? <laughs> 가위바위. <laughs> 누구야? 정훈이. <laughs> 누구야? 정훈이. 또.
저요.
와! 자, 누구부터 하실래요? 두 명 중에. 용감하게 갑시다.
네.
새싹보리.
어쨌든 해야 되는.
그렇지. 사진 찍어줄게. 사진 빨리 카메라 다 들고 저 가운데로 무대로 가십니다.
아, 여기요? 아, 뭐하죠?
요새 뭐 그 릴스나 뭐 빔 뭐 이런 거 많던데.
그 옛날 거긴 한데, 그러면은.
혹시 옛날 거?
그렇지? 아, 같이 할, 따로따로요?
아니 따로따로. 응.
<laughs> 지금 만들어도 돼요.
아무도 모릅니다. 그거 치킨 어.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네.
최고 잘했다. 새싹보리 강하게 크고 있다 지금.
최선을 다했습니다.
잘했어요. 화이팅! 정은이.
저는 뒤돌아서
왜 뒤돌아서?
부끄러워.
그 미 없어? 아, 그럼 하고 싶은 거 해. 사진 찍어주라. 그래, 브이 하십니다. 와, 새싹보리는 춤도 췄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알겠습니다. 저희 내과 선생님들이 이렇게 좀 부끄러움이 많습니다. 샤이 샤이합니다. 저희 오늘 친구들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3월달 입사한 친구, 6월달 입사한 친구가 있어서 지금 다들 친해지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제가 아까 전에 촬영 전에 어색한 친구 2명 뽑아서 친해지길 바래 한번 해보자라고 제안을 했고 이 친구 2명이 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2명을 제가 소개를 해줄 건데 저희 친해지길 바래 2명의 친구는 누구일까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이 친구들이 친해지길 바라 주인공이고 저희가 이제 어떤 걸 할까 하다가 둘이 더 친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커플 포즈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커플 포즈를 지금 저희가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한번 커플 포즈 보여주십시오. 하나, 둘, 셋. <laughs> 아, 잠시만, 타임. 그게 뭔 포즈예요? 설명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짝사랑. 혼자만 짝사랑이고 사랑 안 받아주는 친구는, 더 친해지길 바란데 너무 어색한데요. 다른 포즈 없어요? 서로 안아주던지 뽀뽀라든지 그런 거 없나요? 하나, 둘, 셋. 아까 세 가지 하기로 했으니까 두 개는 했으니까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너네 정말 안 친한 거 맞구나. 정말 안 친하구나. 저희 오늘 요트를 타러 왔더니 너무 기분이 좋고 맑은 하늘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친구들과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힐링을 함으로써 저도 다시 돌아가서 정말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환자를 볼 때도 정말 잘 열심히 잘 볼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은 어떠신지 다 저랑 비슷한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내일부터 다시 환자를 볼 때 정말 내 아버지, 내 어머니처럼 열심히 잘 보는 마음을 가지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트 타고 나서, 타기 전과 타고 나서 마음이 궁금해서 제가 한 번씩 여쭤보겠습니다. 선생님 어떤지 한번 소감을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일단 요트를 타는 것 자체가 저의 인생에서 처음인데 그냥 막상 봤을 때는 그냥 무덤덤하다가 이렇게 타보니까 너무 기분도 전환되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하면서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마치고 나서 와가지고 요트 타고 해서 한 1년은 기분 좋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오프라서 사실 처음에는 이제 좀 오기가 싫었는데 그래도 막상 나오니까 이제 요트에서 이제 바다 보니까 속도 뻥 뚫리고 다시 병원으로 돌아가서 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압니다, 압니다, 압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같이 나와가지고 병원 밖에서 이렇게 친목 다지고 수선생님께서 또 격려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했고 또 다 같이 소통하면서 돌아가서도 즐겁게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병원 입사하고 나서 좋은 기회로 이렇게 다 같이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고, 그리고 평소에도 수 선생님이 저희를 잘 이끌어 주시지만 오늘도 어색한 저희를 잘 이끌어서 다 같이 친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25년 신규들 모두 요트 타고 나서의 소감을 들어봤는데 저 또한 친구들에게서 좋은 에너지였고 이 친구들도 저한테서 좋은 기운 얻어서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열심히 잘 육병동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너네 편한 것 같다. 너네 좀 이제 마음이 좀 이게 마음의 짐이 내려놔지면서 약간 평화로움이 온 것 같아.